오늘 소개할 이 제품은 총이 아닙니다. 총이 아니고 제가 취미로 에, 고전 장난감을 수집을 하는데요. 지금 거의 삼 개월 만에 받은 제품입니다. 이게 뭐 판매자가 뭐 페이팔도 안 되고 뭐 크레딧 카드도 안 되고 결제할 방법이 없어서 중간에 이제 다른 중개인을 하나 거쳐가지고 오늘에 제가 물건을 받게 됐습니다. 조금 국제적으로 사기를 당하지 않을까 내심 우려는 했습니다만 다행히 물건이 오늘 도착을 했는데, 에, 이게 우체국에 오늘 도착을 해서 기다리면 지금 주말이라 월요일이나 돼야 받을 수 있어가지고 네, 급한 마음에 우체국에 제가 직접 갔다 왔습니다. 네, 삼 개월을 기다린 제품이 무엇이냐, 네, 이건데요. 이거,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무슨 합체 로봇 물건 같은데? 이건, 아, 이거는 판매자 뭐 사은품으로 넣어준 거네요. 이게 음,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 중요한 거는 이건데, 이거 어디서 다른 데서 물건을 잘못 보셨나 보네. 네. 에, 뭐, 그래서 이게 원래, 요건 이따가 제가 한번 설명할게요. 왜 수입했는지. 제가 기다렸던 제품이 무엇이냐 하면, 음, 처음에 제가 이거 에스엔에스에서 봤을 때는 큰 제품인 줄 알고 엄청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대중소가 있습니다. 대중소. 원래 나온 게. 어디부터 뜯어야 되나? 이게, 이게 중 사이즈더라고요. 중 사이즈. 인간 사이즈. 꼼꼼하게 포장을 했네요. 왜냐하면, 어, 예, 저도 이 확, 지금 처음 개봉하는 거라 내용물이 무사할지 모르겠습니다. 정품일 수도 있고. 박스가 뒤집혀있네. 짜잔. 우뢰매 투. 옛날 뽀빠이에서 나온. 아, 일단은 안에 안고부터 먼저 까봐야 돼요. 물건 확인을. 내가 박스를 뒤집어 놓은 건지 한번 확인해봐야 되겠다. 이게, 아, 대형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삼천 원. 뽀빠이가 삼천 원. 음, 아유, 알뜰하게도 포장을 했네요. 음. 아, 이게 원래 있는 게 아닌데 위에 저기 비닐이 찢어질까봐 포장을 했네요. 이 친구가 장난감 거래를 많이 해봐서 역시 센스가 있는 친구네요. 어, 크레딧 카드랑 계좌가 없는 게 조금 흠이지만, 네. 어, 이게 데일리. 저는 사실 우뢰매랑 이 로봇 태권브이 김청기 감독 제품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어릴 때는 무척 좋아했지만 나중에 이게 전부 짝퉁 해적판인 걸 알고, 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게 어릴 적 장난감에 대한 추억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거를 사는 거죠. 예. 여기를 어디서부터 뜯어야 될지 좀 난감하네. 여기.
근데 사실 뭐 국내에서 이거를 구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얼마를 들던 간에 비용을 지불한다면. 근데 제가 그렇게까지 막 이걸 찾던 제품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무슨결에 에스엔에스를 봤다가 보고 이게 올라와 있길래 그 친구도 이게 뭔지를 모르고 글을 올린 거예요. 근데 음 제가 이거 혹시 판매하는 제품이냐, 팔렸냐 했더니 이제 안 팔렸다. 그래서 뭐 가격을 딜을 하고 나름 또 이제 제가 걔, 그 친구가 알아봤겠죠. 이게 어떤 제품인지. 그래서 처음 딜보다는 좀 가격이 오르긴 했습니다. 나중에 뭐 이런저런 핑계로 가격을 핑계. 그리고 이게 원래 보여줬을 때 어디 부품이 한 군 부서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 자기가 리페어를 해서 뭐 보내주겠다 했더니, 근데 사실 저는 부서진 상태 그대로라도 오리지널 그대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디가 부서졌는지는, 이게 머리가 달랑달랑 거렸었는데 음, 크기가 좀 작죠. 여기가, 아, 여기 깨졌네요. 여기 깨졌어요. 이게 깨져서 이 부분이 날개가 부서져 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파손이 됐네요. 네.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온전한 제품은 아닙니다. 아쉽게도. 응? 변신이 이게 어릴 때 기억에. 그래서 뭐 이 퍼센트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퍼센트가 아니죠. 상당히. 이게 대형 제품은 이게 들어가는데 손이 아, 들어가네요. 중형도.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독수리 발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변신이 되는 건데, 일단 여기가 좀 불안하니까 이따가 변신을 해보도록 하고, 이게 대형 제품 여기 스탠드가 있네요. 독수리 스탠드가 있고 여기 딱 설명하고 있습니다. 외, 외계에서 온 우뢰매. 음, 이거는 스탠드고, 그 다음에 여기 무기, 무기류가 있고, 음, 썬더호크 투. 이게 이 탄은 말 그대로 장난감이 이게 이렇게 작은 거인데 이렇게 커지는 그런 건데, 이게 이 장난감을 아예 처음부터 의식하고 시나리오를 그렇게 만들었겠죠. 예. 그래서 이게 우뢰매가 요보다 더 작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그거는 이제 박스는 없고 굴러다니는 건데, 뭘 이걸 들고 우체국을 뭐 요금을 알아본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중간에서 뭐 이렇게 흘렀다면서 못 찾겠다고 아쉽게도. 그런데 그거는 이제 박스는 없고 그냥 제품만 있었습니다. 있었고, 예. 뭐 사람 욕심이 그렇지만 처음에는 아, 이 박스만 봐도 와, 이거 진짜 추억 돋는다. 그리고 이게 어, 멀리 인도네시아에서 이게 발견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수출을 한 건지 아니면 무슨 수출품 보물 같은 거 이런 거에 섞여서 들어간 건지 아니면 뭐 이사짐에 쓸려갔다가 나온 건지. 근데 이게 원래 제품이 사용했던 제품이면은 이게 이렇게 온전하게 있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소장품이거나 아니면 판매가 아예 안 된 부분인데, 요게 원래는 박스 안에서 이게 요 머리 부분이 이제 부셔져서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이 차적으로 요게 헐렁헐렁한 건 줄 알았더니 이게 안에 스프링이 있네요. 여기 지금 안쪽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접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무작정 꺾어버리면 어릴 때 이래서 한번 부셨던 것 같아요. 이걸 펴가지고 밀어갖고 이렇게 펴줘야 되는데 이 스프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몰라서 가지고 아 그래서 막 본드로 붙여갖고 붙이고, 그때도 이거 그냥 변신 안 하고 독수리였나 로봇이었나 하여튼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냥 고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지금 보면 조잡하죠, 완구가. 아, 결국 빠졌네요. 그래서 머리는 파손된 게 아니고 이 몸체 이 부분이 지금 그 친구가 이제 리페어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본드로는 안 붙어요. 어, 에이비에스 본드로 한번 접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힘 받는 부분이라서 일단 좀 꺾어 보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우뢰매. 야, 이 역시 우뢰매 투가 사실 원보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이 더 좋습니다. 우뢰매 뭐 아까도 언급해드렸지만 이거를 뭐 지금 다시 뭐, 뭐 저기 뭐 우리나라 무슨 뭐 고유의 캐릭터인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 걸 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어, 이게 저작권 위반 아닙니까? 어쨌든 뭐 짝퉁인데 짝퉁을 너무 막 우상화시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의견에 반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예, 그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쨌든 이거는 옛날 장난감이라 제가 좋아하는 것 뿐입니다. 어릴 때 추억 때문에 좋아하는 거지. 예, 그래서 좀 만지기가 조심스럽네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이제 변신이 완료되는 겁니다. 우뢰매는 자체는 원래 그 토비카게, 일본 토비카게 복내용을 그대로 차용을 한 거고, 뭐 앞쪽에 뭐 하고 디테일 조금 바뀌고 그런 거지만 어쨌든 베낀 거고요. 이 투는 이 머리 돌박의 머리입니다. 이게 특장기병 돌박이라고 고로베스 머리입니다. 아, 큰 거 하나 또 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네. 큰 게 또 하나 구해보고 싶네요. 음, 요즘 우뢰매 종류가 그 메이커에서 많이 제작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뢰매 시리즈 자체가 뭐 엄청 많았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는 극장에서 본 게 우뢰매 투가 마지막이었어요. 쓰리부터 이 투에 솔직히 좀 영화를 보고 실망을 해가지고 원이랑 투는 재밌게 봤죠. 그때는 이제 뭐 이, 이게 그 짝퉁인지 모르고 본 거니까 캐릭터만 조금 우리 고유의 캐릭터였으면 뭐 나름대로 괜찮았을 텐데, 뭐 그때 당시에 뭐 시대상이 그렇다 못하 뭐 왈가왈부 말들은 많지만 어 그 뭐 다른 채널에서 말들 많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게 사람 욕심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도착하기 막 기다렸다가 막상 도착해서 물건을 보니 좋긴 한데 뭐가 부서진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또 구하고 나니까 또 큰 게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그러네요. 수집이라는 게 간단하게 끝나는 뭐 취미가 아니니까. 이것도 사실 에스엔에스를 많은 사람들이 봤을 텐데, 이 제가 이거를 그 본 날이 제 생일날이었어요. 생일날에 어 이거는 역시 물건은 음, 주인이 따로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 물건이 좀 만병신이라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그래도 사실 고전은 이 본품도 중요하지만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박스. 음. 뭐 이래저래 인도네시아에서 홍콩을 거쳐서 한국까지 오느라 좀 애를 먹었습니다만 그래서 결국 손에 들어왔네요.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